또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말이죠. 손현보 목사는 전광훈 목사를 향해서 말이죠. 공산당 김정은보다도 더 나쁜 놈이다. 신천지 이만희보다도 더 나쁜 놈이라고 했다고 하니까 말이죠. 말문이 막힐 정도를 넘어서 진짜 목사들이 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가 이런 제 의구심마저 드는 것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자, 이것은 말이죠. 영성뿐만 아니라 이성까지 이런 행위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계의 교회는 말이죠. 개새끼요, 목사도 아닌 지옥 갈 사람이요, 그리고 김정은과 이만희보다도 더 나쁜 놈을 불러다가 부흥회를 한 셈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손현보 목사의 우리 집회라는 말을 볼 때 1027 한국교회 연합예배 및 찬양 큰 기도회는 어찌 보면 그 연합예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것은 그 집행부에 세밀하지 못한 준비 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수의 인사들이 그 밀실에서 계획하고 결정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제보에 따르면 말이죠. 대회 5일 전까지만 해도 설교자를 비롯한 그 예배 순서도 미정이었다는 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다만 축도는 말이죠. 대회 한 10일 전에 다른 분들의 그 반대가 있었지만은 누군가의 주장으로 장종현 목사로 이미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만, 장종현 목사가 계속 사양을 했는지는 정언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손현보 목사는 말이죠. 원래 그 축도를 다른 분께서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 분께서 그 교회 사정으로 못 나와서 아침에 갑자기 장종현 목사로 결정이 되었다고 하였었죠. 공유하는 영상을 보면은 손현보 목사는 장종현 목사를 많이 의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한번 시청해 보시겠습니다.
원하는 거 다 말하라고. 그래서 내가 백석교단은 가장 단합이 잘 되어서 정말 이 분이 말 한마디만 해도 10만 명이 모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고 20만 명 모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백석교단이 전부 다 모인다고 지지하고 협력을 해달라고 하니까 알겠다고. 내가 신문에 내 돈으로 지지 성명을 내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 이 영상을 보노라면은 말이죠. 죄송한 표현이지만은 손현보 목사는 소위 그 질보다는 양을 중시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규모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말이죠.
그리고 대회든 찬양제든 기도회든 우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말이죠. 그날 행사를 제가 보니까 예배 전에 그 개회 선언을 하는 모습은 예배자로서의 그 옳은 마음가짐이었을까, 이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말이죠. 이런 그 총체적인 혼란 속에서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 그리고 동성애 합법화 반대를 위해서 전국에서 올라온 성도들, 더군다나 이번에는 이제 주일 오후다 보니까 아마 젊은이들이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 젊은이들의 그 열정이 말이죠. 그나마 그 성과라면 성과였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좌우지간 그 이번 그 1027 대회를 통해서 위정자들이나 전 국민들에게 이 차별금지법의 그 위험성과 동성애 합법화에 대한 그 문제점이 충분히 뭐 부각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떻게 됐든 이제 옥의 티로 볼 수 없는 완전 흠결이 있었는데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그것은 말이죠. 다름이 아니고 손현보 목사의 거짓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 거짓말이라고 단정을 하는 이유는 말이죠. 세계로 교회의 영상을 일단 보면은 적나라하게 나타납니다. 그 8월 18일 주일 설교, 8월 25일 주일 설교, 11월 1일 그 금요 철야 기도회 설교를 보게 되면은 손현보 목사는 말이죠. 여러 가지 오고 간 얘기는 다 빼고 결론적인 얘기를 보게 되면은 전광훈 목사에게 찾아가서 광화문 애국 성도들도 전부 참여하도록 해달라, 이렇게 이제 최종적으로 부탁을 합니다. 본인 설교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11월 1일 설교에서는 말이죠. 내가 나오지 말라고 부탁하러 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말이죠. 이 손현보 목사께서는 전광훈 목사를 향해서 말이죠. 개새끼, 목사도 아니다. 지옥 간다. 또 이단으로 정죄한다. 이렇게 한 부분입니다. 이것이 이제 옥의 티로 볼 수 없습니다. 완전한 흠결입니다. 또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말이죠. 손현보 목사는 전광훈 목사를 향해서 말이죠. 공산당 김정은보다도 더 나쁜 놈이다. 신천지 이만희보다도 더 나쁜 놈이라고 했다고 하니까 말이죠. 말문이 막힐 정도를 넘어서 진짜 목사들이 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가, 이런 제 의구심마저 드는 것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진짜 가슴이 너무 먹먹합니다.
자, 이것은 말이죠. 영성뿐만 아니라 이성까지 이런 행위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의 말씀처럼 말이죠. 한국 교회의 문제는 교역자들의 문제라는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감정 조절을 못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목사님이 되어서. 손현보 목사님의 말대로라면 말이죠. 전광훈 목사를 네 번이나 청빙을 해서 부흥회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세계로 교회는 말이죠. 개새끼요, 목사도 아닌 지옥 갈 사람이요, 그리고 김정은과 이만희보다도 더 나쁜 놈을 불러다가 부흥회를 한 셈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잘잘못을 떠나 사과하고 화해하자고 손을 내밀어도 말이죠. 예배 방해라면서 상대방을 죽일 생각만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서로 사랑하라를 잊어버렸습니까? 그래놓고도 설교를 할 수 있을까요? 목사님들도 성질나면은 그럴 수 있다고 변명을 하실 건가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어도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전광훈 목사도 말이죠. 되돌아보시기를 강력히 권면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비온 뒤에 땅이 더 굳듯이 우리 한국교회가 평양 대부흥의 역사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기를 강력히 권면을 드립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